안녕하세요. 생활인의 문법의 우명수 쌤입니다. 생활인의 문법, 모두의 문법이라는 거죠. 일상생활에서 알아두면 좋은 지식. 그러니까 선생님이 우리 제자들, 선생님 안양고 제자들을 대상으로 하지만 모두에게 해당되니 쑥쑥 조금씩 문법 지식을 알아둔다면 나중에 훨씬 더 풍요로운 언어 생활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이 시험 첫날이었는데 시험 첫날에 잘 본 친구들도 못 본 친구들도 있는데 너무 그거 맘 담아두지 마요. 아직 우리 4일이나 남았고요. 그 시험 성적이 여러분들의 실제 노력과 그런 것들을 대변하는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진짜 열심히 했을 거고 그거는 쌓여 있을 거예요. 그래도 스트레스가 쌓였다면 선생님 친구 불러서 시원하게 친구 이름 부르고 우리 하나 요거 문법 배우고 인스타 그만 보고 공부합시다. 자, 나와봐. 자, 선생님의 친한 친구예요. 선생님의 애완견조입니다. 키우죠? 자, 우리 참새예요. 참새. 참새인데 시바견이랑 혼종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크게 제 애완견조를 불러줘요. 시바개새, 시바개새, 시바개새야. 저는 욕한 게 아닙니다. 자, 그럼 오늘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 맞춤법 할 때 가장 많이 틀리는 거 한번 알아볼게요. 선생님이 준비해봤는데 요겁니다. 요거예요. 보이죠? 우리가 어미라고 하는 것들이 있어요. 어미. 어미는 동사나 형용사의 어간에 붙어요. 우리는 오늘 하다, 하다, 하다에다 붙는 걸로 어미 붙는 것들을 알아볼게요. 근데 된소리가 난다는 거야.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쌍시옷, 쌍지읒. 그런 소리가 나는 어미들이 있답니다. 볼까? 자, 아, 내가 오늘 공부를 열심히 할걸. 아, 내가 공부를 할수록 어렵단 말이야. 쉽단 말이야. 야, 나 지금부터 인스타 안 하고 공부할게. 네가 공부할까? 아, 공부 안 하고 인스타 하는 너를 어이할꼬. 야, 내가 그런 네 말에 당황할 소냐? 자, 전부 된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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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소리가 되는 어미네요. 하 뒤에 붙어서. 그쵸? 그러면 어떻게 표기하는 게 맞을까라는 겁니다. 된소리 안 된 거? 된소리 된 거? 우리 이거를 한번 오늘 딱 함으로써 딱 정확하게 알아보고 다음엔 여러분들 헷갈리지 맙시다. 자, 볼까요? 자, 요렇게 보면요. 선생님이 해볼게요. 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그리고 1, 2, 3번이 쫙 하나로 되고 얘는 뒤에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실제 표기할 때는요, 할걸, 할수록, 할게라고 쓰지만 할걸, 할수록, 할게라고 읽는 거고요. 자, 이 할까, 할고, 할소냐는 그대로 된소리가 표기입니다. 자, 반으로 나왔을 때 차이점 알겠어요? 차이점? 차이점은 이겁니다. 얘네는 뒤에 물음표가 붙을 수 있는 의문형 어미예요. 의문형 어미는 소리 나는 대로 맞춤법 표기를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대신 의문형 표기를 제외하고 된소리가 나는 어미들은 된소리 표기를 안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어미의 기본형도 리을걸, 리을수록, 리을개가 원형 표기고요. 얘는요, 그대로 리을꼬, 리을까, 리을소냐가 어미의 표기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요 두 개만 아니면 요 하나만 잊지 마요. 된소리가 나는 어미는요, 의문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의문형 어미는 된소리 그대로 표기, 그게 아닌 어미들은 된소리로 표기하지 않는다. 알겠죠? 요거 하나만 기억해요. 오늘은 여기까지. 자, 빨리 가서 공부합시다. 파이팅!